네, 어, 지금부터 네 번째 비재귀 알고리즘의 효율성 분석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제 그 아까 전에 그 Big O 표기법 이런 거, 뭐 그리고 big 오메가, big 세타 뭐 이런 것들 이제 봤는데, 음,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효율성이라고 하는 것들을 한번 보려고 해요. 그래서 양의 정수 n이 주어지면 어, n의 이승을 계산할 때 어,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렇게 어, 된 경우를 이제 보려고 해요. 자, 어, 어떤 사람들이 이제 뭐 자기 나름대로 이제 프로그램을 짜는 거죠. n의 이승을 계산해라 라고 하면 그냥 n의 이승을 <laughs> 계산하면 되는데, 방법 중에 하나는 어떤 사람은 이 square 값을 구하는데 이렇게 n 곱하기 n으로 그냥 한 방에 딱 구합니다. 그럼 이거는 그냥 한 줄짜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그냥 상수 시간이 걸리겠죠. 그죠? 우리가 이거 Big O, Big O 표기법으로 해도 되고 뭐 세타로 해도 되고 어쨌든 똑같은 시간이 걸리니까 예, 세타로 지금 표현한 것 같은데 어, big O로 어, big O 일이라고 표현하셔도 됩니다. 자, 근데 어떤 사람은 이거를 어, 표현할 때 이렇게 표현을 한대요. 자, 어, 이 n의 이승만큼 해야 되기 때문에 square라고 하는 값을 영으로 놓은 다음에 for문을 돌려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에서 n까지 돌리면서 n을 증가시키면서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square 값을 여기 있는 값으로 계속 증가를 하면서 이게 누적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럼 어떻게 되죠? 처음에는 일이었는데 그 다음엔 이가 되고 삼이 되고 사가 되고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요? 값이 계속 누적이 되겠죠. 계속 누적이 돼요. 어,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해요? 어, n을 n번만큼 n, 그러니까 n 곱하기 n 한 것만큼 그런 효과를 이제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얘는 얘는 지금 보면 여기에 있는 for문, 아, 이건 잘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요 왜냐면 나는 여기에다가 n을 계속 더하고 있잖아요. n을 n을 계속 더한단 말이에요. 몇 번, n번만큼 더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예요? n번 곱한 거랑 똑같은 거지. 아, 이해하죠? 이거 뭔 뜻인지. 내가 내가 더하기를 n을 계속 더하고 있기 때문에, 더해서 계속 누적하기 때문에 그걸 n번 하면 뭐예요? n을 n번만큼 곱한 거, 그 곱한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뭘 할 수 있냐면 n의 이승을 구할 수가 있는데 얘는 여기가 몇 번 도냐면 이, 이 문장이 요 문장이 몇 번 도냐면 n번 돈단 말이에요. 그죠? n번 돌 거예요, 이게. 자, 그러면 그러면 그 이런 애는 우리가 보통 시간 복잡도를 뭐 이렇게 big O n 혹은 뭐 big 세타 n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어, 똑같은 계산하는데 이 for문 돌리는 바람에 얘 효율성이 많이 떨어진 거예요. 이렇게만 해도 아주 간단한데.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대요. 자, square에다가 제로를 넣고요. for문을 두 번 돌립니다. 이중 for문을 돌려버려요. 얘는 아까 n을 그냥 해서 n을 계속 누적을 시켰는데 얘는 여기서 뭘 만들어내냐면 이거 돌리면서 n을 만들어내는 거죠. 왜냐면 일에서부터 n까지를 계속 일씩 증가시키니까 이게 n번 돌면 n 값이 여기 만들어지는 거죠. 그거를 n번 하면 어떻게 해요? 얘랑 똑같은 효과를 보기 때문에 결국 얘가 뭐가 돼요? n 곱하기 n 한 그 결과를 만들어내는 거죠. 근데 얘가 여기를 어떻게 해요? 여기를 이중 for문을 씀으로써 얘가 몇 번 도냐면 n의 이승번만큼 돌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시간 복잡도는 n의 이승이 돼요. 자, 똑같은 계산을 하는데 똑같은 계산을 하는데 어때요? 차이가 이제 나게 되는 거죠. 이제 어떤 걸 쓰는, 그러니까 결과는 동일한데 내가 어떤 방법을 쓰냐에 따라서 효율성이 굉장히 더 굉장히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 n이, n이 여기서 도는 n이 열 개면 뭐 간단하겠지만 이게 백 개, 천 개, 뭐, 뭐, 억 개였다. 뭐 아니면 뭐 십만 개였다. 십만 개가 되는 순간에 얘를 사용하는 거하고 얘를 사용하는 거하고 얘를 사용하는 건 아주 천지 차이가 됩니다. 효율성이라는 걸 따지긴 따져야 되겠죠. 그죠? 어, 물론 우리는, 우리는 최초로는 이게 가능하냐, 이게 중요하긴 한데, 가능한 시점이 되면 얘보다는 얘를, 얘보다는 얘를 쓸 수 있도록, 그죠? 그럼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바꿔가면 일종의 최적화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좀 잘 배우셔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해서, 어, 하시면 됩니다. 어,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아니, 오히려 사실은 이거를, 이거를 이렇게 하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어, 더 어려운 일이죠. 더 어려운 일이고 더 머리가 좋은 일 같긴 한데, 어쨌건 이걸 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을 생각했으니까 좋은 방법이긴 한데, 어쨌건 효율성 굉장히 떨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예를 들면 또 이런 게 있다라고 칩시다. 자, 뭐 어떤 문제가 있었는데 배열이 이렇게 주어져요. 배열이 주어지고, 그 다음에 시험에서 뭐 I 등급을 받은 학생 수를 저장, 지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컴 뭐 이런 배열이 있는데 얘는 i보다 작거나 같은 등급을 받은 학생의 수를 저장하도록 한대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사, 오, 육 이렇게 받으면 여기서 여기 이 com이라고 하는 애는 com이라는 애는 일단은 i보다 작거나 같은 등급을 받은 학생의 수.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얘는 이제 하나밖에 없는 거고, 이는 여기까지 누적된 게 하나니까 하나밖에 없는 거고, 여기까지 보면 하나, 일곱 이렇게 있으니까 여덟 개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다섯 명이 있으면 여기다 다섯 개 누적해서 열셋, 또 네 개 누적해서 열일곱, 세 개 누적해서 스무 개. 그래서 전체, 전체에 대해서 뭐라는 거예요? 누적된 합을 이제 구해낼 수 있는 이런, 이런 뭐 어쨌건 문제가 있었다. 그래서 이런 등급을 받은 학생 수, 이런 학생 수, 누적된 학생 수를 찍도록 하는 이런 알고리즘이 있었다라고 하면, 자, 자, 요거를 이제 알고리즘으로 푸는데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은 이렇게 풉니다. 음, 요거를 어, 일에서부터 n번까지 돌리면서 sum 값을 영으로 놓고, 그 다음에 다시 그 내부적으로 일에서 i번, i까지 요, 요, 요 i 값이 이제 증가되는 그것만큼 돌리면서 여기다 어떻게 하냐면 그 frequency가 있는 요 여기 있는 그, I, 그 해당되는 위치에 있는 값을 가지고 와서 sum에다 이제 넣는 거죠. sum에다 넣다 보니까 sum에다 넣다 보니까 얘가 다시 요거를 돌 때 다시 돌 때 그 이전에 있던 값을 가지고 오겠죠. 가지고 와서 계속 sum을 해서 여기다 넣기 때문에 누적된 값이 여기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얘가 어 일일 때는 일에 대한 누적이 들어가지만 이를 할 때는 일과 이에 대한 그 누적 값이 여기 이제 들어가게 이렇게 만든다는 거예요. 자, 근데 얘는 지금 보면 알고리즘이 얘 한 번 돌 때 얘가 n번씩 돈단 말이에요. 아, n번까지는 아니지만 어쨌건 그 개수만큼 이제 요 i 개수만큼 이제 도는 그런 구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여기 덧셈 횟수를 이제 확인해 보면 덧셈 횟수를 확인해 보면 어, 이런 식의 수식을 만들 수가 있고, 그러면 보통 Big O n의 이승 혹은 어, 세타 n의 이승만큼 된다는 거예요. 이게 for문 두 개면 보통 요, 요 정도 어, 복잡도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요거를 조금은 더 효율적으로 만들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얘는 for문이 두 개라서 지금 이렇게 되지만 조금 조금만 머리를 굴려서 잘 생각해 보면 맨 처음에 누적된 곳에다가 frequency에 있는 값을 일단 하나 세팅을 해 놓고요. 하나 세팅해 놓고 두 번째부터 n번까지 돌리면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내가 하나 적은 데 있던 때까지 누적된 값에다가 어떻게 해요? 현재의 frequency에 해당되는 애를 잡아와서 더하면 어떻게 해요?
지금 만들어진 거에 대한 그 값을 만들어내서 현재 누적 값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그죠? 그리고 다시 돌아오면 그때 앞에서 누적된 값을 꺼내오고 현재 내 값을 하면 다시 요 값을 누적을 해서 여기다 이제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아, 이 머리 좋아야 되겠죠, 그죠? <laughs> 자, 제가 요렇게 돌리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의 요, 요 for문 돌리는 횟수가 엔 마이너스 일 번 돌리게 되겠죠? 엔 마이너스 일 번. 그러니까 결국 얘는 어떻게 해요? Big O n만큼 혹은 big theta n만큼의 어, 아주 효율적인 알고리즘으로 이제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요거에 대한 프로그램이 지금 사실은 뭐 <clears throat> 지금 저희 책에 있는 이 프로그램은 지금 육십일 페이지에 있는 이 프로그램은 솔직하게 얘기하면 뭐 얘를 가지고 여러분이 아, 얘가 뭐 n의, n의 이승만큼 Big O n의 이승만큼의 뭐 그런, 그런 거였다가 뭐 Big O n만큼 되는구나 이렇게 효율성을 뭐 알 수는 없지만 어, 지금 저기서 나타내는 저 알고리즘으로 표현된 저 방식을 그대로 프로그램으로 나타나면 어떻게 되는지 라고 하는 거를 이제 보여주고 있는 그 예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여기 보면 그 함수, 그 육십일 페이지에 보면 함수가 두 번째 함수를 만드는 경우가 있는데 어, 잘 생각해 보면 이 앞에 있는 함수도 여러분이 만들어낼 수 있겠죠. 이거 그대로 여러분이 프로그램으로 표현하시면 어, 만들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요거에 대한 프로그램을 한번 작성해서 어, 결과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는 보면 이렇게 어, 요 형태의 알고리즘을 적거나 이 형태의 알고리즘을 적거나 결과는 동일한 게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는 육십이 페이지에 보듯이 어, 일일팔, 십삼, 십칠이라고 해서 누적되는 그 결과값을 출력해낼 수 있는 이제 프로그램을 작성하실 수 있으니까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어, 그런 거 한번 잘 생각하셔가지고 잘 고려하셔가지고 요 알고리즘은 한번 여러분 직접 작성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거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해볼까라고 해서 어, 원래는 이제 프로그램을 좀 작성을 해놨어요. 어, 좀, 어, resolution이 좀 낮아서 잘 안 보일 것 같기도 한데 어쨌건 아, 이건 factorial이구나. 지금 여기 보면 그 조금 전에 그 누적된 값 계산하는 거를 여기 책에서는 지금 이 두 번째만 써서 이렇게 만드는 걸 해놨는데 어, 저는 이제 첫 번째 것도 이제 동일하게 이제 만들어 놨거든요, 알고리즘에. 그러니까 여러분도 요렇게 저런 내용이 있으면 여러분도 어, 실제로 적용해서 한번 돌려보시고 어, 여기서 두 번째 거 불러서 결과도 찍어보시고 첫 번째 거 돌려서 결과도 이렇게 찍어보시면 아, 아이고, 엉뚱하게 돌아갔나 보네요. 잠시만요. 아, 예. 요렇게, 요렇게 돌리면 지금 요렇게 첫 번째 거, 두 번째 게 어, 동일하게 찍히는 걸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저기 둘 다 컴 일이라고 찍히지? 잠시만요. 어, 아, 아니구나. 첫 번째 거부터 찍어서 그렇구나. 아, 요거를 뭐 이 번, 요거를 일 번 이렇게 나타내면 아, 여러분이 이제 쉽게 볼 수 있겠죠. 자, 어쨌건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어, 그 처리되는 결과들, 그러니까 서로 다른 애를 돌렸지만 같은 결과 나오는 거를 보면서 알고리즘 효율성 이런 것들을 한번 여러분이 직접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이 이제 프로그램 작성하시면서 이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해서 저희 그 지금 네 번째 파트였던 그 비재귀, 그러니까 얘는 이제 어, recursive 하지 않은 애죠. 그러니까 비재귀 알고리즘에 대한 효율성 분석할 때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좀 확인해 가면서 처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책에 실제로 지금 자바 소스가 어, 붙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어, 프로그램 짜보면서 어, 알고리즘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요. 어, 꼭 직접 한 번씩 짜면서, 이게 중요한 거는 눈으로 보는 건 중요치 않습니다. 어, 직접 여러분이 만들어서 하실 수 있어야 되니까 꼭 직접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어, 일단 이 부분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